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여러분들 어제 트럼프 대통령 코인에 이어서요, 오늘 영부인 코인, 트럼프 대통령이 영부인입니다. 이 멜라니아 코인이 오늘 오전에 출범이 됐습니다. 자, 현재 약 2만 프로 이상 상승을 좀 하고 있고요. 미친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피셜 트럼프 코인보다 더 큰 상승을 할 것으로 예상이 좀 됩니다. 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찌감치 저점에서 잡아서 현재 12배의 수익을 좀 보고 계신데요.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멜라니아 코인이 어떤 코인이고 어떻게 살 수 있는지 상세하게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 이런 트럼프 가문의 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예상이 좀 돼요. 이런 코인들 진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돈을 벌려면은요, 미리 진입할 수 있는 준비를 좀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초기에 이런 코인 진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을 볼 수가 있고요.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거. 큰 돈 벌려면 여러분들 준비를 좀 하셔야겠죠. 이번 영상에서 이런 코인들 잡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미리 준비를 좀 하셔야 하는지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이번 돈 벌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여러분들 이렇게 발빠른 정보들, 밈코인은 뭡니까? 여러분들 발빠른 정보입니다. 이런 발빠른 정보만 있어도요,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라는 거. 이런 발빠른 정보가 가장 먼저 올라오는 채널이 바로 저희 밈대장TV 유튜브 채널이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꼭 해주셔가지고 이런 발빠른 정보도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현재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과 트럼프 코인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 계시죠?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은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트럼프 대통령 영부인 코인 멜라니아 코인 함께 확인해 보시러 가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빠르게 코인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코인명은 멜라니아 밈이라 그래서요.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 영부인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솔라나 기반의 핫페어 1위를 달리고 있고요. 지금 가격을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12.8384달러까지 올라갔어요. 24시간 대비 보이시죠, 여러분들 24,000%입니다. 24,000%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시총 같은 경우는 벌써 32억 1천만 달러가 넘어갔습니다. 자, 홀더 수 보이시죠, 여러분들 25만 9천 명, 현재 26만 명 정도의 홀더가 벌써 이 멜라니아 코인을 매입을 하고 있다. 자, 이미 여러분들 오피셜 트럼프 대통령 코인이 나오고 나서 폭발적인 상승을 했었고요. 학습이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 코인이 나왔으니까 이런 멜라니아 트럼프 영부인 코인이 나오면은 당연히 상승할 것이다라는 판별이 되는 거고요. 해당 저점에 진입해서 큰 상승을 보고 있는 유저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이미 트럼프 대통령 관련돼서 저희가 트럼프 대통령 코인 나오자마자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소개를 시키면서 큰 수익을 봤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봤으면 뭐예요, 여러분들? 당연히 이 멜라니아 코인 영부인 코인도 상승할 것이라는 데이터가 쌓이는 거죠. 마찬가지로 1월 20일 해당 코인 나오자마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께 올려드렸습니다. 진입구가 얼마요? 1.20897. 자, 현재 가격 얼마입니까? 12.8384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단 말이죠. 현재 약 12배 정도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좀 보고 계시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멜라니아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요, 트위터를 가보시면은 자, 멜라니아 트럼프 대통령 영부인 트위터입니다. 자, 보시면은요, 현재 팔로우 보이시죠 여러분들? 300만 명의 팔로우가 있는 멜라니아 트럼프 대통령 영부인 공식 프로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공식 트위터에 공식 멜라니아 밈이 공개되었습니다. 지금 멜라니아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피셜 트럼프 대통령 공식 계정에 나왔던 똑같은 메시지가 여러분들 멜라니아 트럼프 트위터에도 올라왔다는 거예요. 자, 해당 주소에 들어가 보시면은요, 이와 같이 멜라니아 오피셜 관련된 밈 사이트가 연결이 되고요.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솔라나 토큰 주소가 있고요. 토큰 분배 마찬가지로 현재 약 재단에서 80% 이상 이 토큰을 가지고 있어요. 트럼프 코인도 마찬가지였죠, 여러분들. 자, 3년에 걸쳐서 어떻게 된다? 해당 물량이 계속해서 풀리게 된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공식적으로 지금 멜라니아 트위터에 올려놓으면서 이 코인도 지금 떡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다음은 뭡니까, 여러분들? 다음은 트럼프 대통령 아들이 되겠죠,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 코인 나왔고 멜라니아 코인 나왔고 다음 뭡니까? 트럼프 대통령 아들 에릭 트럼프 관련돼서 해당 코인이 이와 같이 똑같은 공식 트위터에 게시글을 올리면서 떡상을 할 수 있는 코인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다는 거 확인 꼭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코인 잡으시려면은요, 미리 준비를 좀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코인 나오자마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속 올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밈코인을 매입을 하시려면은 자, 팬텀 지갑이 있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팬텀 지갑에다가요, 여러분들 솔라나를 미리 충전을 좀 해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모바일 혹은 PC에서 팬텀 지갑을 다운로드 받아주신 다음에 해당 팬텀 지갑에 여러분들 빗썸이나 아니면 업비트 등 솔라나 코인을 매입을 해 두신 다음에요, 이 팬텀 지갑에다가 전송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덱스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 덱스스왑 사이트나 덱스툴 사이트에 지갑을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지갑을 연결해 두신 다음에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솔라나 코인을 가지고 이 멜라니아 코인을 swap을 통해서 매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팬텀 지갑 만드는 거는 워낙에 오래전부터 나와 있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팬텀 지갑 다운로드 하거나 팬텀 지갑 생성하는 거는 따로 영상에서 다루지는 않을게요. 그 정도는 하셔야지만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는 준비가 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코인이 나오자마자 이 덱스툴에서 처음 상장을 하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여러분들 매입을 하시면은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현재까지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24,000% 엄청난 상승분, 약 트럼프 대통령과 마찬가지로 24,000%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시총이 벌써 여러분 32억 1천만 달러입니다. 미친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트럼프 코인이 현재 폭발적인 상승 이후에 어느 정도 조정이 좀 되고 있는데요. 이 멜라니아 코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보이시죠 여러분들, 떨어지는 물량 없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0.00 라인에서 상장을 했고요. 현재 상장하자마자 24,000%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런 발빠른 정보들 영상보다 더 빨리 올라오는 채널이 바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입니다. 코인이 나오자마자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요. 자, 이런 코인들 영상 말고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트레이딩을 하셔야지만 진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구독자 비공개 채널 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정보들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나는 이 코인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다 아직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코인들 사는 방법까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상세하게 정리를 해서 올려드렸으니까요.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코인 정보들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채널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 있습니다. 여러분들 해당 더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밈대장TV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해당 파란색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자, 해당 문의란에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이신 것만 확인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더보기 버튼 누르기 귀찮다 하신 분들 계시죠? 해당 번호로요, 여러분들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입장하시기 전에 뭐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자 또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여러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입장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앞으로 현재 트럼프 대통령 행보를 보면은요, 트럼프 코인이 나왔고 멜라니아 코인이 나왔고 다음은 뭡니까? 에릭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 아들 코인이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에릭 트럼프 트위터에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저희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링 하면서 에릭 트럼프 관련된 이슈가 있거나 코인 상장 공지가 올라오면은요, 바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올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해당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저희 채널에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현재 트럼프 대통령 코인 마찬가지로 오피셜 트럼프 코인입니다. 현재 가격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45달러까지 올라갔어요. 자, 현재 24시간 대비 약 81% 상승을 하고 있는데, 상장하고 폭발적인 상승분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한번 개발자 물량, 고래들이 수익 실현하는 물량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제 44달러 인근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가격 형성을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 번에 크게 올라갔었어요. 여러분들 시총, 밈코인 시총 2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시바이누를 제칠 만한 그런 상승분이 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해당 조정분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다음 영상에서 이 트럼프 코인 관련된 현재 상황 상세하게 영상을 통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다음 현재 상황 이 트럼프 코인 현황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멜라니아 코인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처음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절대로요, 여러분들 지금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이미 여러분들 24,000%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한 번에 떨어지면은 큰 폭으로 떨어질 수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큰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절대 지금 진입하지 마시고요. 구독자 비공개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이와 같은 정보 받아보시면서 진입 구간 익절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대응 방법까지 상세하게 확인하시면서 진입하시길 여러분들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